안봉화 장로님을 하나님 나라로 불러가신 지 일 주년을 기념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본받을 신앙인이 없다고 외치는 이 시대에 안봉화 권사님처럼 우리들이 저들에게 보여주는 복음이 되었으면 한다.
서울신학대학교와 교단을 위해서 얼마나 헌신하셨는지 우리가 다 알고 깊이 존경하고 있습니다.
박사님에 대한 추모의 정이 더 간절하게 떠오릅니다.
자상하고 인자하고 원칙에 충실했던 분입니다. 하나님 절대주의, 교회 우선주의에 사셨던 신앙인입니다.
깨끗하고 순수한 헌신, 이것을 우리 후배들이 다 본받고
이 귀한 신앙인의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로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돌아가신 장로님의 가족과 자손으로서 장로님께서 평생 신념으로 지켜오신 성심을 다하는 삶을 우리 삶의 귀한 표지로 삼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안봉화 장로님, 그곳에서 평안하세요.